안녕하세요. 샘이농원입니다. 오늘은 칠월 팔월 과수원의 병해충 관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칠월 장마기가 지나고 팔월의 후반부로 갈수록 견무늬 썩은 병의 감염률은 낮아지지만 탄저병은 잠복기를 지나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이 차 감염이 일어나기 쉽습니다. 갈반병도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수확 전까지 발병이 지속되므로 방제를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. 금년의 경우 개화기가 길어진 탓에 낙화 후 방제가 다소 늦어져 적과 시기에 순나방 피해를 적지 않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또 사과 골나방 피해도 심심찮게 확인되므로 나방류의 계속적인 방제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노린재의 경우 장마기를 지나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피해를 입게 되면 부패병 혹은 탄저병으로 이 차 감염이 발생하기 쉬우므로 지속적인 관찰과 방제가 요구됩니다. 남은 기간 병해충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과원주의 건강관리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샘이농원 많이 응원해주세요.